홍콩이 영국의 식민지였던 시절 중국 본토의 혼란을 피해오다 보니 그들은 난민 신세나 다름없었습니다. 그런데 그들이 단 한 세대 만에 홍콩을 국제금융의 중심 도시로서 그 원동력을 회복력과 근면함으로써 이를 설명하고 있습니다. 칠백사십만 홍콩 주민들 중 많은 이들이 험난한 역경에 굴하지 않고 더 나은 삶을 이뤄내겠다는 집단적 결의, 즉 사자산 정신이 홍콩의 디엔에이라고 말합니다. 영국인들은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이를 악물고 독일의 집중 폭격을 견뎌낸 투지, 즉 블리츠 정신을 자랑합니다. 미국인들은 개인 성취를 약속한 아메리칸 드림을 열망합니다. 홍콩도 마찬가지이다. 칠백사십만 홍콩 주민들 중 많은 이들이 험난의 역경에 굴하지 않고 더 나은 삶을 이뤄내겠다는 집단적 결의, 즉 사자산 정신이 홍콩의 디엔에이라고 말합니다. 홍콩의 디엔에이 사자산 정신을 흠뻑 안고 돌아가겠습니다. 같이 느껴보시죠. 영화에 나오는 주인공처럼.
이곳은 홍콩 최대 규모의 도교사원 윙따신 사원 황대선사입니다. 소원을 빌면 잘 이루어진다는 황대선사, 이곳에서 소원을 빌어봅니다. 박근혜대통령님 명예회복해 주세요. 잠시 기도해 봅니다.
배를 타고 이곳 홍콩 센트럴 스포츠 광장에 도착하였습니다. 이곳에 오니 주민들의 집회가 열리고 있습니다. 대단히 큰 집회가 오늘부터 시작된다 하더군요. 자유, 홍콩 주민들의 자유를 외치는 집회. 찾아가는 문화센터 우리도 홍콩을 지지합니다. 자유 지지합니다. 오늘 저녁 큰 집회가 처음으로 시작됩니다. 한번 찾아가는 문화센터 우리도 참여해 봅니다. 총소리가 막 나고 대단했습니다. 지나고 나니 하는 말입니다. 결국은 안타깝게 됐습니다. 하지만 다시 기회는 오는 법. 자유, 홍콩 주민들의 자유를 지지합니다. 그리고 응원합니다. 간절함이 있으면 꿈은 이루어진다. 유튜브 방송 찾아가는 문화센터 홍콩, 많은 걸 배우고 갑니다. 자유가 얼마나 중요한지.